2027년 통합대 출범을 앞두고 충북대와 한국교통대가 합의 완료 여부를 두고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통대는 서명까지 마쳤다고 주장하는 반면 충북대는 여전히 합의 중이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통합 막판 조율 과정에 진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윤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는 26일 통합대 출범을 위한 최종 수정안 심의를 앞둔 충북대와 한국교통대. 이를 위해 지난주 충북대가 개최한 통합 설명회와 관련해 교통대가 즉각 반박에 나섰습니다. 교통대에 캠퍼스 총장을 두는 안이 폐지된 것이 아니라 신설하고 법제화하는 데 양대학이 합의했고, 교통대 어문계열 3개 학과가 충북대로 이동하는 정원 역시 협의 중이 아닌 협의가 완료된 상태라는 겁니다. 특히 구성원이 납득할 수 있는 최종안을 마련하겠다는 표현은 이미 양대학 총장이 모든 합의를 완료한 상황에서 오해를 불러올 수 있다며 깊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미 10월 31일 오전에 양대학 총장이 합의를 해서 저는 서명을 했고, 우리 구성원들 입장에서는 합의가 다 끝난 내용이라고 알고 있는데 저쪽에서는 아니라고 하니까.
한국교통대가 밝힌 최종 합의안에 따르면 통합교명은 충북대학교로, 대학 본부도 충북대로 확정됐습니다. 교통대는 대신 산학협력단과 라이즈센터, 대학원을 유치했습니다. 또한 교통대에 공학계열 113명, 음악학과 15명, 어문계열 40명 등 총 168명의 입학 정원이 충북대로 이동합니다. 충북대에서 교통대로 이동하는 정원은 자율전공 53명입니다. 하지만 충북대 측은 입장이 다릅니다. 아직 최종안에 양대학이 서명을 마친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합의 중이며 입학 정원이나 총장 선출 방식 등도 아직 합의가 가능한 사안이라는 주장입니다. 합의 완료 여부를 놓고 양대학 입장이 정면으로 엇갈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 통합이 무산될 경우 글로컬 대학 지정 취소나 사업비 환수 가능성도 있어 통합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 하지만 양대학의 시각차가 좁혀지지 않으면서 다음 주로 예정된 통합 최종안 심의는 또다시 연기될 공산이 커졌습니다. CJB 이윤영입니다.